나 이거 충전기란 말이야.
어머나. 어머나.
자, 안녕하십니까. 상대의 마인크래프트. 이번에는 미니게임 중 하나인, 대표 미니게임인 눈을 캐서 용암으로 떨어뜨리면 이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말해주세요.
여기 눈이 있죠?
네.
눈을 파세요. 파지 말고, 아니 지금 파지 말고.
네.
그럼 파면 밑에 용암이 있을 거예요.
네.
용암에 사람을 떨어뜨려 죽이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크리에이티브 아니죠?
와.
꿀팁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끄트머리로 가나요?
와.
끄트머리로 모두
좀비데이.
끄트머리 있고 서로 때리는 거 없이 그냥
네.
아, 그냥 눈만 파는 거요?
파기만 해야 됩니다.
실수로 하면은 그냥 넘어가 주기입니다.
네, 콜.
근데 실수를 했는데 죽으면.
아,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자, 일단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안 다이아몬드 그 3만 찹시다.
네.
네, 시작!
자, 이제 시작.
시작하나요?
네. 판다 뭐해?
판다 자폭인가요?
머리 쓰는 거예요, 이제.
근데 자폭하면 어떻게 되나요?
아까비.
<laughs> 내가 갈 것 같아요.
쟤는 곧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이것도.
누구요?
여기 있으면 이겨요, 그냥. 제가 어저께 머리를 써서 왔죠.
와, 오지마!
근데
너 아웃.
아니에요.
너 아웃이야.
안 죽었어요.
<laughs> 떨어졌잖아, 아웃이야, 너.
아니, 게임 재미를 위해서.
떨어졌어, 너 아웃이야.
아니, 게임 재미를 위해서 한 거잖아요.
아니야, 밑에 아웃이야, 너.
아, 아니죠.
아웃이야, 너.
아, 진짜.
<laughs> 또 빠졌어.
아니, 진짜 이건 아니죠.
아웃. 일단, 지금, 판다님 아웃됐고요. 자, 밑에서 관중하세요. 3인칭으로 관중하세요. 자, 그러면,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뭐하는
아, 넌 절로 가. 밑에서 3인칭으로 관중. 자, 일단, 님은 그냥 마이크 잡고 관중하세요. 아! 아!
아, 네, 지금 엄청난 결전이.
돌진.
네.
아, 나 죽는다. 아, 이거 동시에 죽었어.
아, 네, 이것은
이건 다신가요?
이것은 승패가
저 다이아몬드 칼 없어요, 이제.
다시입니다.
다시?
오케이.
더 이상 다이아몬드 삽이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있을 겁니다.
뭐야, 이거.
또 만듭시다.
그래요, 또 만듭시다. 자, 모두.
버그 같다가.
아, 크리에이티브인가요?
예.
아, 버그인가요?
버그가 아니고 이건.
아, 다시 만드는 거?
네.
그리고 여기 다이아몬드 하나.
안 됩니다.
일단, 뭐야. 밖에 나가서.
저 통나무 들어갔나봐요.
살려줘! 나 들어갔어!
아, 그러네요.
됐어.
힘들어?
자.
서바이벌.
아이씨.
서바이벌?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너 밖으로 나와주세요.
이거 뭔가요?
뭐가요? 님 어느 맵으로 들어온 거야? 그 맵 아니야. 갑시다.
됐어요. 어디 있어요?
자, 모두 밖으로 나오세요.
자, 입구가 어디죠? 아, 저기네요. 아,
아이씨.
왜 떨어졌어요?
아이씨!
하고 상자 내가 만들었어. 야, 내가 다 만들게. 나무 넣어놔, 거기다. 알았지?
갑시다.
뭘 해야 되지, 일단. 님, 근데 그거.
근데 이거 서바이벌인데요?
네.
아, 그런 거군요.
아, 빨리 넣어놔.
아무것도 없는데요? 뭘 캐는 거예요?
다시 빨리 넣어놔.
뭘요?
잠시만요.
넣어놔. 빨리 넣어놔. 시청자분들께서 기다려줘.
미안해요.
넣어놓으라고.
뭘요?
나도 말고.
아, 그 투명 뭔가 머시기 그거 빼요, 빨리.
맞아. 몇 분 남았어? 6분 남았어지!
8분짜리 말았어. 그 대신 모자 쓸게요.
8분짜리.
보이죠? 보이죠?
몸 모자.
안녕하세요.
철모자.
아니, 그럼 님이 유리, 아니, 유리하지 않네. 어딨어? 갑발로 입어.
보이죠?
갑발로 입으라고.
갑바가 없어요.
만들어줄게. 자. 이제 잘 보일 거야.
됐죠? 잘 보여요?
네 신발도 신어.
저는 못 신어요.
저님이 투명한 때문에 보여야 돼.
그거 저도 그거 취소했는데?
<laughs> 나 이제 보인다. 이제 보인다.
저 그거 취소했어요. 님도 취소하세요.
취소 어떻게 해요?
그 무슨 투명도인가 옆에 있지 않아요?
취소 못해요.
아, 그 5분 그 정도 지나면 할 수 있어요.
근데 기다리잖아요.
이거 파요?
아요?
아니요.
이거 없애요?
자, 저번 라운드는
망했기 때문에.
비겼죠?
아니, 망한 게 아니고 저는 맨 처음 나가 떨어져서
아니, 진짜.
에일리언님과 제가 동점으로
아, 제가 이깁니다.
이겼으므로 제가 두 번째
제가 이깁니다.
저는 을 향해 갑니다, 여러분. 덤벼! 야! 야!
다이아 답정.
딱.
4분이나 남았다.
어? 저 닭을 얻었는데 어떡할까요?
나 눈이 너무 부족해.
메워야 되죠.
여기 있는 눈 빨리 깨줘.
여기요. 파격성 펼친 곳은 어떻게
거기 막으면 되잖아요.
못 막을 거예요.
지금 먹었어요.
자, 준비하는 과정은 잠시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라운드.
시작!
두 번째 라운드.
시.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야! 아, 에일리언 까먹고 있었어. 아! 나 에일리언 벌써 죽였어. 우와!
예, 예.
에일리언을 막아. 안 돼. 막아야 돼. 너 막아 있어.
Bye,
야!
yo, baby. Bye bye.
아, 안 돼! 두 번째 라운드는
다시 하자.
간다.
판다 스윙. 야!
누나 나쁜 놈!
안 돼, 나 죽는다!
도와줄게, 친구야.
자, 오늘의 미니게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피니시!
자, 1부는 에일리언이
아이!
1부는 에일리, 아, 일단 말 그만해, 그만해. 자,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됐다.
어디 갔어? 아니, 일단 빨리 와. 아니, 빨리 와. 이제 시작하자, 하자, 하자.
아니야, 뭐하냐고.
자.
까르르 까르르.
<laughs> 자, 이제.
아, 잠시만.
아, 빨리 와. 어디 있어?
나 죽었어.
죽었는데 어디냐고.
용암.
밑에 있어, 왜?
지금 몇 분이야?
됐다. 가능아.
빠지지 않게 조심조심.
아! 자, 오늘의 미니게임은 빨리 붙어. 여기서 끝내도록.
그래요.
아!
여기서 끝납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